터그놀이를 올바르게 하는 법 알려줄게. 퍼피들 같은 경우는 관절이 아직 튼튼하게 자리를 잡지 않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. 이렇게 목이 좌우로 심하게 뒤틀리는 거는 조심해야 돼. 아이들이 목을 다칠 수가 있어. 당기는 비슷한 힘 정도 써가지고 줄다리기 하듯이 팽팽하게 놀아줘야 돼. 이렇게 모션을 크게 하면서 놀아주면 당연히 재밌겠지만 그거는 또 흥분도도 올리기 때문에 이 놀이 과정이 즐겁기보다는 너무 흥분도로 몰아가는 그런 놀이가 될 수도 있어. 이 장난감을 내가 이렇게 높게 들고 있잖아. 그러면은 장난감을 물기 위해서 아이가 계속 점프하게 돼. 높이나 위치는 눈높이에 맞춰줘야 돼. 장난감을 들고 딱 적당한 힘을 쓰고 아이가 재밌을 정도로 좌우로 움직여주거나 앞뒤로 살짝살짝씩 당겨주는 거. 안전하게 터그놀이를 하는 방법이야.